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빌딩 광주안과입니다. 오늘은 라섹 수술 후 안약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라섹 수술 후에는 먹는 약, 안약, 인공누액까지 총 3가지의 약이 처방이 되는데요. 수술 당일에는 먹는 약만 있습니다. 소염 진통제는 하루에 한 번씩 3일간만 복용하시면 되는데요. 수술 당일인 오늘부터 내일, 내일 모레까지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. 다음은 진통제인데요. 진통제는 수술 후에 통증이 심하거나 많이 불편하실 때 복용해 주시면 됩니다. 수술 다음 날인 내일부터 안약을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요. 안약은 총 2가지의 안약이 처방이 됩니다. 흰색 뚜껑의 목시트라라는 항생제는 하루에 4번, 아침, 점심, 저녁 주무시기 전 사용해 주시고 수술 후에 총 10일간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노란색 뚜껑의 풀아이론이라는 소염제는 점안하시기 전에 충분히 흔든 다음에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. 항생제와 동일하게 하루에 4번 아침, 점심, 저녁 주무시기 전 수술 후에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두 가지 안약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순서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순서는 굳이 상관없이 한 가지 약을 먼저 넣으셨다가 3분에서 5분 정도 간격을 두고 다른 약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인공눈물에 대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공눈물은 일회용 인공눈물로 처방이 되며 수술 후 한 달 동안은 1시간에 한 번씩, 그 이후에는 텀을 늘려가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수술 후 6개월 동안은 꾸준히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상으로 광주안과의 라섹 수술 후 안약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